<laughs> 길쭉이 뱀은 돌돌 도르르 온몸에 리본을 감았어요. 리본을 칭칭 감았어요. 뱀, 뱀. <laughs> 이제 상자에는 리본이 <laughs> 이제 상자에는 리본이 딱 하나 남았어요. 하나. <laughs> 이번에는 생, <laughs> 생쥐 가족이 찾아왔어요. <laughs> 어머나, 정, <laughs> 정말 예쁜 리본이야. 생쥐, 생쥐 친구들, 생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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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쥐. 생쥐 가족은 다 함께 리본으로 멋을 냈어요. <laughs> 갓 태어난 막내, 막내까지도요. 아빠, 엄마, 막내, 하늘이. 엄마, 아빠, 하늘이. 끝!